샬롬. 5월 22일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마음 깊은 곳까지 다 아시는 주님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율동하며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하나님은 아시죠? 내 마음 깊은 곳 주를 향한 나의 사랑, 주를 향한 내 진심. 사랑하는 하나님 나의 전부 되신 분, 주를 향한 나의 마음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나의 마음 보시고 나의 중심 보시는 주를 향해 나의 마음 다 드릴래요.
아멘. 우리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가슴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주님만 바라볼게요 라고 고백하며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다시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깊은 마음까지 다 아시고 나를 항상 기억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 예배 드릴 때 어떤 악한 영도 저희에게 틈타지 않도록 저희를 지켜주시옵고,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김하영 전도사님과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성령의 능력이 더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성령의 능력이 더하심으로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고 하나님 그 말씀을 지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잠언 9장 10절 우리 다 같이 한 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 아멘. 우리 다 같이 오늘의 제목 다 같이 외쳐볼까요? 오늘의 제목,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 있는 자가 되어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앞전에 김하진 선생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선생님이 승진을 해서 이제 전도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전도사로 이제 잘 여러분들을 말씀으로 그리고 나의 삶으로 잘 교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오늘의 말씀은요, 잠언인데요. 잠언을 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왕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물어봐요. 솔로몬아, 너는 어떤 것을 갖고 싶니? 라고 했을 때 솔로몬이 뭐라고 하냐면요, 저는 지혜를 갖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지혜를 갖는다는 건 어떤 말이냐면요, 선생님이 예를 들어볼게요. 솔로몬의 예를 들어볼게요. 솔로몬이 왕일 때 두 여인이 한 아이를 안고 옵니다. 그래서 두 여인이 각자 자기가 이 아이의 엄마라며 둘이 아웅다웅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시대에는 뭐 DNA 검사라든지 또는 산부인과가 따로 있지 않았기 때문에 누가 이 아이의 진짜 엄마인지 알아낼 수 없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누가 엄마인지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그래서 솔로몬이 곰곰이 생각하다가 그래, 이 방법을 사용해야지 하고 낸 바로 그 방법이 그 아이를 반으로 잘라서 한 명 한 명에게 반반씩 주시오라고 솔로몬이 판결을 내요.
그랬을 때 여러분, 지혜라는 건 정확하게 반으로 나눠서 그 아이를 반으로 나눠서 이 반은 이 엄마한테, 이 반은 이 엄마한테 주는 게 지혜일까요? 근데 솔로몬은요, 거기서 보고 싶었던 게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한 여인이 엉엉 울면서 솔로몬 왕님, 아니요, 아니요, 반으로 제발 잘라주지 마세요. 이 아이를 그냥 저 여자에게 주세요 하면서 울고 불고 하면서 그냥 이 아이를 살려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여인은 뭐라고 했냐면요, 솔로몬 왕님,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군요. 정확하게 반으로 나눠서 더도 덜도 말고 5대5로 나눠서 한쪽은 나에게 한쪽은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누가 진짜 엄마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그래서 그때 솔로몬도 저렇게 울면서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하는 저 엄마가 진짜 엄마이니 이 아이를 저 여인에게 주라 라고 이런 판결을 내립니다. 솔로몬은요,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고 그 지혜를 어디에다 사용하길 원했냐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데 또는 하나님이 가지신 그 마음대로 세상을 통치하기 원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간구해야 할까요? 다윗처럼 용기를 주시고 솔로몬처럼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에 그 날이 하나님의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사는 것이 영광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고백이 다윗처럼 용감하고 솔로몬처럼 지혜 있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러면 그렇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PPT를 한번 볼까요? 다음 PPT. 첫 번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고 다스리는 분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유일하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이 모든 것을 전지전능하게 다스리는 분이 바로 하나님임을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삶을 살아가면서 중요한 일입니다.
즐거운 일이 많지만 예배를 가장 큰 기쁨으로 여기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럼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기 원하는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사람은 지혜가 없기 때문에 지혜의 왕이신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한 가지 방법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을 경외하는 사람은 언제나 성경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을 배우고 그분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에요. 자, 셋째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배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안전하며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요, 저를 한번 비춰주세요. 그러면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 이 세 가지를 알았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를요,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실천하면서 살아야 돼요. 첫 번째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그 경외하려면 하나님이 왕이심을 인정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 왕이신 하나님을 알고 배우려면요, 무엇을 봐야 한다고요? 성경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계속 성경 읽기를 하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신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지 알아갈 수 있는 바로 그 통로가 성경입니다. 자, 세 번째는 뭐라고요? 이 모든 것을 실천하면서 살아야 해요. 그냥 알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요, 내가 안 것들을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았던 것을 내가 내 삶으로 그렇게 실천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예시를 지어볼게요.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더 마음이 가나요? 자, 첫 번째는 말을 정말 잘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전도사님에게 사탕 하나씩 주면은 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아이스크림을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에게 꼭 사탕 하나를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과 두 번째 사람은 여러분, 사탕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대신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나누어 줄게요 라고 했는데, 두 사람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첫 번째 사람은 사탕을 달라고 했지만 아이스크림, 사탕을 홀랑 다 먹고 아이스크림을 여러분에게 주지 않았어요. 대신 두 번째 사람은요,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된다고 하지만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느끼게 해주고 알려주었어요. 그러면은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신뢰가 많이 가나요?
말은 뻔지르르 하고 뭐든 다 해줄 것 같지만 결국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첫 번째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요? 아니면은 두 번째처럼 내가 말한 대로 그렇게 실천한 사람이 좋은 사람일까요? 바로 두 번째 사람처럼 내가 말한 것을 지키면서 그렇게 실천하는 사람이 바로 좋은 사람입니다. 우리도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깨닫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요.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그 다음인 행동으로 실천으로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전도사님, 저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요. 그러면은 지식과 지혜의 차이가 뭘까요? 라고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PPT 한번 띄워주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어요. 지식은 어떤 사실을 배우거나 실천을 통하여 알게 된 것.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학원에서 배우고 있는 많은 지식들을 바로 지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혜는 뭘까요? 지식을 그 내가 안 것을 가지고 활용하는, 사용하는 능력을 지혜라고 국어사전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요, 선생님은요, 여기서 지혜와 지식을 조금만 더 병행해서 사용하고 싶습니다. 우리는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기 때문에 누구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한다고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하는 지혜와 지식은 무엇이냐면요. 지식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을 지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요, 지혜는요, 하나님의 생각과 그 마음을 알아서 그렇게 실천하는 것을 바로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요, 여러분, 명철하고 똑똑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다하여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아까 선생님이 알려준 이 세 가지로 그렇게 지키면서 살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왕이심을 인정하고, 두 번째는 성경, 하나님이신 성경을 읽고, 세 번째는 내가 깨달은 것을 실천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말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가끔 내가 아유, 나는 학교 성적도 이렇게 떨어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내가 똑똑해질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 정말 선생님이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잠언을 100번만 읽으면 똑똑해져요. 뻥인 것 같죠? 진짜예요. 왜냐하면 잠언을 쓴 솔로몬이요, 3,000개의 잠언을 작성을 했어요. 잠언은 지혜 있는 말을 잠언이라고 해요.
또 그 말을 3000개를 쓴 솔로몬이 쓴 책이 바로 지혜의 서인 잠언이에요. 이것을 거짓말 안 하고 100번 읽으면요, 여러분 똑똑해져요. 선생님 지금 막 사기치는 거나 뭐 막 파는 거 아니, 약 팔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진짜예요. 잠언을 100번 읽으면 똑똑해집니다. 여러분 안 믿겨지시면 꼭 실천해서 100번 읽으시고 100번 읽었는데도 안 똑똑해지면 전도사님에게 찾아오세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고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지는 다음 시간에 하진 선생님과 함께 알길 원하고, 그리고 이 시간에는 우리가 어떻게 지혜와 지식을 간구하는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의 말씀 잊지 않고 여러분, 우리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타이틀을 읽었으면 좋겠어요. 시작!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 있는 자가 되어요. 다시 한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지혜 있는 자가 되어요. 아멘. 여러분, 지혜를 얻으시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작성하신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지켜 실천 행하는 우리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하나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예배자리 나왔습니다. 함께하여 주셨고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와 명철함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 지혜와 명철함을 나의 부와 명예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데 쓰임받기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도 성경을 읽고 그렇게 실천하는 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올려드립시다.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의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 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시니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아멘. 여러분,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음 만나는 이 시간까지 샬롬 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